10년 뒤 유진아.
10년 뒤 주희야.
10년 뒤 유진아.
너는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니?
잘 살고 있니? 안녕, 10년 뒤 유진아. 지금쯤 애들이랑 잘 지내고 있니? 나는 지금 연말 파티를 하고 있어.
야, 너 빨리 씻어.
10년 뒤 유진이는 지금쯤 직업을 갖고 잘 지내고 있겠지?
야, 여기 어떻게 뛰지?
그리고 지금쯤 배우자가 있겠지?
여기 시야 어떻게 뛰어?
그럼 안녕.
안녕. 나는 10년 전에 채은이야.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오늘 애들이랑 연말 파티. 오늘 12월 22일이고, 그 다음에 와인을 처음으로 까다가 상처가 났어, 손에. <laughs> 그러고 행복한 연말을 보내고 있단다. 그리고 태준이는 군대를 갔어.
근데 헤어졌으면 어떡하려고?
야, 만약에 그때 같이 갔는데 네 남친 다른 사람이면 어떡해?
안 헤어져. <laughs> 이거는
짤없이 올릴 거야.
근데 그런 것도 약간 하나의 추억이지.
맞아.
야, 희자 너 얼굴 나와.
나는 태준이랑 사귀고 있어, 지금. 그러고
며칠째인지 말해.
어?
며칠째야?
오늘 585일 정도 됐고, 그치.
너 되게 오래 갔다.
좀 있으면 2주년이야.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애들이랑 희주랑 주희랑 유진이랑 같이 놀고 있어. 그러고 10년 뒤에도 함께 계속해서 연말을 보내자고. 안녕.
자, 10년 뒤 희주에게 출발.
아, 끄면 안 돼, 끄면 안 돼.
안녕. 야, 나 나오잖아.
태준이 쿠키를 바르고 왔어.
아, 미치겠다.
애기야, 너 빠져봐.
치킨 좀 먹을게. 내 카메라야. 안녕. 나는 갑자기 정유진이 이거 찍자 해서 찍고 있는 중이야.
내가 찍자는 게 신채를 찍자 했는데.
내가 진짜 했어.
아, 그래? 근데 나는 한 10년 후면은 내가 정말 생각하고 있는 미래에는 지금 소방관이 돼서 직장 생활을 하고 한 5년쯤, 5년 차가 됐겠지? 그때 되면 나도 이제 배우자가 있을까? 누굴까? 정말 궁금하다. 그리고 우리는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꼭 다 같이 모여서 연말 파티를 해.
없어.
그렇지만 우리가 한 5명이었는데 이번도 4명인데 내년에는 내가 없을 생각이야.
엥? 10년, 에?
근데 10년 후면은 다 없는 거 아니겠지? 야, 좀 제대로 들어봐.
누가 나 죽었으면 어떡해? 야, 미쳤어.
야, 그런 거 하지 마.
정신 나가네요, 얘는. 다음 내 차례거든. 그래서 나는 머리 단발머리를 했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가지고 앞으로 좀 이 머리를 계속 유지할 예정인 것 같기는 해.
머리 색깔도 다르잖아.
근데 난 내년이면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낼 거야. 그럼 안녕.
앞으로 화이팅! 따단 유진이가 아니라 주희.
나 안녕. 2000 몇이냐?
21년.
2030년에 주희야. 아, 2031년에 주희야.
2031년.
나는 살 쪘는데 이렇게 계속 먹고 있거든. 그때 너는 살을 좀 잘 뺐는지 예쁘게 좀 해줄래? 살을 잘 뺐는지 모르겠다. 나는 이렇게 요즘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 그리고 우리 연말 파티 너무 즐겁게 잘 하고 있는데 너는 지금 행복한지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 안녕.
자, 유진아 여기서 들어줘. 너도 나와야지.
모두들 10년 후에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기를 바랄게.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앞으로 영원하자.
파이팅. 파이팅.
내거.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야, 우리
노래를 불러.
야, 우리 뭐라고 불러야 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니 그냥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 얘들아 20살 이제
아 싫어. 나 20살 할 거야.
나도 20살 할래. 잘 가 20살.
잘 가 20살. 안녕.
하나, 둘, 셋.
근데 불러.
왜 아무도 안 꺼?
불러. 언니 할까 봐. 야, 안 꺼지는데? 됐다, 됐다.
안녕.
안녕. 됐어, 됐어.